안녕하세요. 열무로 김치만 담그지 말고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뜨거워도 맛있고 냉장고 넣어 차갑게 먹어도 맛있는 곤약 열무지짐이 레시피입니다. 열무는 뿌리 겉부분과 뿌리와 잎이 이어지는 사이 지저분한 잎을 손질하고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합니다. 끓는 물에 굵은소금 한 큰술, 열무 뿌리부터 넣으세요. 그대로 사십 초 데칩니다. 사십 초 후 열무 잎부분까지 전체적으로 넣어주세요. 그때부터 삼 분 삼십 초 익힙니다. 찬물에 두세 번 헹궈주세요. 물 짭니다. 여린 열무는 그냥 사용해도 되지만 큰 열무는 잎을 떼어내고 썰어야 크지 않게 먹을 수 있어요. 길이에 따라 두세 등분합니다. 파를 어슷 썰어주세요. 청양고추를 어슷 썰어줍니다. 곤약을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 길게 반으로 썰면 식감 좋게 곤약을 먹을 수 있습니다. 끓는 물에 식초 한 큰술, 곤약 넣고 센 불로 사십 초 익힙니다. 찬물에 헹구고 물 탁탁 털어 사용하세요. 팬에 데친 열무, 된장 듬뿍 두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멸치액젓 네 큰술, 조청 한 큰술, 들기름 한 큰술 넣고 주무릅니다. 간이 골고루 스며들면 곤약 넣고 섞어주세요. 식용유 한 큰술 넣고 센 불로 이 분 볶아줍니다. 물 삼백 밀리리터 넣고 센 불로 끓이세요.
양념이 끓으면 중약불로 낮추고 뚜껑 닫아 오 분 익힙니다. 오 분 후 섞어주세요. 뚜껑 닫고 중약불로 오 분 더 놓아둡니다. 오 분 후 섞어주세요. 센 불로 켜고 국물이 자박하게 끓여줍니다. 불 세기에 따라 끓이는 시간이 달라져요. 저는 이 분 삼십 초 끓였습니다. 파, 청양고추, 들깨가루 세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 센 불로 일 분 삼십 초 볶듯이 섞으면 오늘 요리 끝! 곤약 열무지짐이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